응? 아이고, 잘 먹네. 모모 뭐 줘요? 맛있는 거? 올라와. 옳지, 모모. 잠깐만 기다려. 옳지. 기다리고 있는 거야? 아, 기다려. 얘 먹고. 모모 먹고. 아, 주세요. 어? 아유, 빨리 주세요. 응? 아유, 두 발로 섰어. 어? 앉아를 가르쳐 놨더니만은 아주 얌전하게 기다리네요. 응? 모모 조금 먹고. 다 먹어가. 모모 먹고. 아유, 손가락 깨먹었다. 휴지 깨. 야, 이런 거 먹으면 안 돼. 됐어. 됐어, 굿. 이제 모모 먹을 차례. 야, 아타. 손가락 깨물지 말고. 쟤 봐라, 기다린 거 봐라. 자. <laughs> 귀여워. 봐. 옳지. 너도 줘? 안 돼, 너는. 아, 먹자. 응? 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오케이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좀 컸나? 모모도 하나 줄까? 엎드려. 그렇지. 맛있어? 서 해야지, 서. 응? 서는 이렇게 쥔 상태에서 가슴 밑으로 들어갑니다. 더, 아니, 다시. 앉아. No. 앉아. 앉아. 아니야, 그건 순 거냐, 뭐, 왜 이렇게 귀여워? 귀여워서 하나 줬다. 너무 귀엽다. 그래도, 서를 해야지. 큰일 나네. 원래 주면 안 되는데. 앉아. 엎드려. 자, 다시, 다시, 다시.
더. 다, 뒷다리 서야 돼. 서. 옳지. 다리가 짧아서 안 보이네. 어? 모모, 도둑질하고 있는 거야? 나봐. 안 돼. 줄게. 모모, 도둑질은 나쁜 거야. 그지? 응? 주세요. 오늘 목욕해야지. 목욕하자. 이거 목욕하자.